2025학년도 수능 예측 강의입니다. 스크랩 24 미적분 두 번째 단원 미분법입니다. 강의 교재 파일은 여기서 다운받으시면 되고요. 미분법에서 출제된 문제는 이와 같이 세 문항인데 오히려 배점이 약하죠. 그죠? 예, 기본적인 걸 물어봅니다. 배점이 높은 것은 오히려 수열의 극한의 4점짜리 하나, 그리고 이 적분단원의 복잡한 문제로 미적분을 활용한 것이 출제됩니다. 자, 그러면 가장 기본적인 2점짜리 뭔지 아셨죠? 삼각함수의 극한, 그리고 지수함수의 극한, 로그함수의 극한인데 이런 사실만 잘 알고 있으면 되는데 진정으로 여러분이 원한다. 왜 이렇게 되죠? 왜 이렇게 되죠? 왜 이렇게 되는지 논리적으로 설명할 수 있어야 됩니다. 자, 이 문제는 굳이 이 문제를 풀기보다 왜 이와 같이 되는지 교과서를 뒤져서 5분만 시간 내십시오. 이 공식이 어떻게 설명되어 있는가? 이 공식이 어떻게 설명되어 있는가 꼭 확인하시기 바랍니다. 자, 그 다음은 또 제가 강조하는 반드시 출제되는 미분단원이라면은 여러 가지 미분법 중에서 첫 번째 출제 가능성 90% 이상인 것이 매개 변수로 나타낸 곡선에서 미분계수, 도함수 구하는 겁니다. 그 다음은 또 복잡한 문제로 음함수 미분법, 역함수 미분법이에요. 자, 문제 내용을 살짝 읽어볼게요. 매개 변수로 나타내진 곡선 x equal y equal, 예, 매개 변수 t에 관한 식으로 주어져 있는데 삼각함수가 포함되어 있죠. t가 4분의 파이에 미분계수 구하라 그랬어요. 그 다음 아래 문제 또 봤더니 매개 변수 t로 나타내진 곡선 로그 함수, 삼각함수로 되어 있고 t가 1일 때 미분계수를 구하시오 라고 했습니다. 자, 어떻게 되는지는 너무나 잘 알고 있죠. 자, 기본 원리, 공식, 내용, 개념 이거예요. X와 y가 t에 관한 매개 변수로 이와 같이 나타내어져 있을 때에 이것 주로 어디서 쓰이는가 하면 좌표 평면, 시간 t에 따라서 움직이는 점의 x좌표, y좌표 평면에서 점의 운동 곡선을 나타낸 거라고 보면 돼요. 자, 그때 dx분의 dy와 y를 x에 대해서 미분하면 각각 t에 대해서 미분해서 이렇게 몫으로 나타내면 되기 때문에 여러 가지 함수인 삼각함수 또는 로그함수 또는 지수함수의 미분법을 알아야 되고, 그 다음에 매개변수로 주어지면 이와 같이 각각 미분해서 이렇게 몫으로 구한다. 그리고 해당되는 값을 대입하면 되고요. 자, 반드시 출제됩니다. 3점짜리로 <clears throat> 꼭 출제되는 것이기 때문에 잘 알고 있어야 됩니다. 자, 그런데 너무 익숙한 것이죠. 그래서 지난 9평에서는 다음 같은 문제가 있었어요.
27번으로 주어진 것인데 미분 가능한 함수 fx가 모든 실수 x에 대해서 이와 같은 등식을 만족한대요. 이렇게 표현한 이유는 저 fx라는 함수를 x에 대한 식으로 나타내기 복잡하거나 곤란할 경우에 여러 가지 표현 방법이 있어요. 매개 변수로 나타낼 수도 있고 음함수로 표현할 수도 있고 그들 사이의 특정한 관계식으로 이렇게 나타낼 수도 있습니다. 아, 이건 제가 왜 그 얘기를 했는가 하면 어떤 친구가 이거 선생님 실제로 fx 어떻게 구하나요? 그래 이거 만족하는 거야. 굳이 왜 이렇게 했지? 아, 여러분 수열에서도요. 일반항으로 나타내는 방법이 있는가 하면은 일반항으로 나타내는 것이 복잡하고 번거롭기 때문에 귀납적으로 정의하는 방법이 있죠. 마찬가지입니다. 미적분에서도 미분 가능한 함수를 나타내는데 x에 관한 식이 아니라 이렇게 만족하는 등식으로 주어질 때가 있어요. 자, 그때 역시 물어본 건 뭐예요? 파이에서 미분계수를 물었기 때문에 이 등식에 대해서 미분할 줄 아는가? 삼각함수네요. 합성함수네요. 합의 미분법, 예, 삼각함수. 예, 미분법만 제대로 잘 알고 있으면 되죠. 그래서 관련된 내용이라면 여러 가지 함수의 미분법이요. 다항함수에 대한 미분법은 수2 내용입니다. 다항함수 이외에 무리함수, 유리함수, 삼각함수, 지수함수, 로그함수의 미분법이에요. 네, 기본적인 공식을 알고 있으면 할 수 있는 거죠. 그 다음에 여러 가지 미분법이에요. 몫의 미분법, 그리고 합성함수의 미분법, 매개변수 함수의 미분법, 음함수 미분법, 역함수 미분법입니다. 자, 이것은 삼각함수의 미분법, 그리고 합성함수 미분법 등을 이용해서 도함수 f'x를 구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모든 실수 x에 대해 성립하기 때문에 x의 어떤 값을 대입하더라도 다 성립하기 때문에 f 파이 값도 구할 수 있고 f0 값도 어떻게 되는지 찾아낼 수 있을 거예요. 그죠? 그래서 좌우지간 미분해서 적당히 식을 이리저리 조작만 하면 되고 한 서너 줄 안에 바로 해결되는 것입니다. 자, 3점짜리로 여러 가지 함수의 미분과 그리고 여러 가지 미분법에서 합성함수, 매개변수, 음함수, 역함수에 대한 미분, 기본적인 계산 문제로 역시 또 강력하게 예상합니다. 자, 그 다음은 또요. 저와 함께하는 이 시간에 뭐라 그랬죠? 문제 풀고 그냥 답이 이거야 라고 해서 그 문제와 관련되는 특정한 풀이법을 소개하려고 하는 것이 아닙니다. 문제를 읽고 분석해서 내가 배운 기본 원리 개념에 <clears throat> 무엇을 어떻게 적용할 것인가 라고 하는 큰 무기를 여러분께 드리는 거예요. 그러면 수능시험장에서 제가 한 것처럼 차분히 읽으면 아, 저건 음함수 미분법이네. 아, 저건 매개변수 함수 미분법이네. 이렇게 찾아내는 힘을 여러분께 주려고 하는 거예요. 자, 지난해 지난 9평 30번입니다. 읽어볼게요. 길이가 10인 선분 AB를 지름으로 하는 원이 있네. <clears throat> 선분 AB 위에 AC의 길이가 4다. 아, 그러면 이 길이는 얼마겠어요? 예, 지름이 10이라고 했으니까는 이 6이요. 그 다음에 원 위에 점 P라는 점이 있는데 C에서 PB를 바라본 각의 크기가 세타. 아, 세타라고 하는 것이 P의 위치에 따라 세타가 달라지겠죠. 그 다음에 P를 지나고 AB의 수직인 직선이 이 원과 만나는 점 중에 P가 아닌 것을 Q라고 하죠. 이때 삼각형 PCQ, PCQ의 넓이를 세타에 관한 식으로 나타낼 수 있을 것이다. 그러면은 그것의 4분의 파이에서 미분계수가 얼마냐? 예, 미분 단원에서는요. 어떤 것이든지 간에 미분 가능한 함수의 미분계수를 물어보는 거예요. 그런데 그 미분 가능한 함수가 이 세타에 관한 식, 세타에 관한 함수식으로 표현이 잘 안 되는 걸 물어봅니다. 그때는 어떡하라고요? 매개 변수로 나타내거나 음함수로 나타내거나 뭐 역함수로 나타내거나 여러 가지 다른 방법으로 나타내면 됩니다. 그래? 자, 그럼 보자. 예, 세타라 그랬어요. 이건 고정이 돼 있고 내가 움직여요. 아, 그럼 이 길이가 달라지겠네? 그럼 나도 세타고 삼각형 넓이를 구하려고 했더니 이 길이가 달라지고 세타 또한 달라지기 때문에 이 길이를 x라고 놓고 나를 세타라고 놓으면 삼각형 넓이를 세타와 x에 관한 식으로 나타낼 수 있네요. 근데 x 또한 세타에 따라 달라지기 때문에 x도 세타에 대한 함수입니다. 그러면 s세타를 어떻게 표현하면 돼요? X와 세타가 포함된 음함수 표현으로 나타내면 됩니다. 아, 이것은 그러면 음함수 표현으로 나타낸 건가요? 그래요. 그래서 음함수의 미분법을 이용하면 됩니다. 자, 음함수 표현. 이거 왜 이렇게 음함수 표현을 쓰죠? y가 x에 대한 함수인데 그걸 나타내기 힘들어요. 그래서 xy가 포함된 하나의 등식, 방정식으로 나타냅니다. 그러면 y를 x에 대한 함수로 고치기 어렵습니다. 그래? 이 x를 세타에 대한 함수, 그건 고칠 수 있겠네? 그런데 순전의 이 넓이를 세타에 대한 식으로만 나타내기가 복잡하다는 거예요. 그 복잡한 이유는 아마 여러분이 배우지 않은 함수가 들어갈 수 있습니다. 삼각함수의 역함수라든지 이런 것들이 들어갈 수 있어요. 그러면 y를 x에 대한 함수로 보고 각각 x에 대해서 미분하여 나를 구한다. 그럼 이거 어떻게 하면 돼요? X를 세타에 관한 함수로 보고 미분하라. 그리고 나 여기는 세타와 x가 같이 포함된 식이 나올 것이다. 미분하라.
그런 다음 세타가 4분의 파이일 때 x 또한 어떻게 되는가 구하고 그때 각각의 미분계수가 어떻게 되는가 구해서 계산해주면 되는 기본적인 4점이고 3점에 비해서는 계산이 한 2배 정도 많은 것이라고 보면 됩니다. 굳이 제가 풀이 안 해줘도 되겠죠? 문제 읽고 분석하는 능력을 물어본 거예요. 뭐예요? 예. 나를 x라고 놓고 나를 세타로 놓고 그리고 s 세타를 순전히 세타에 관한 식으로 표현을 할 수 없고 x와 세타가 포함된 식으로 나타낸다 그랬어요. 그럼 x 또한 세타에 대한 함수가 될 거예요. 예, y를 세타에 대한 함수로 고치기 어려울 때, 고치기 어려운 것은 오, 그럴 수 있겠네. 아, 고칠 수 있다면 고쳐도 돼요. 그래서 각각을 이렇게 미분하면 된다. 그래서 음함수 미분법의 가장 전형적인 스타일입니다. 그러면 이런 식으로 음함수 미분법이라는 것을 올바르게 이해했다면 그것과 관련된 지난해 수능 문제 이것 또한 그건가? 예, 그렇습니다. 실수 t에 대하여 원점을 지나고 곡선 y equal e의 x승분의 예, e의 마이너스 x승이죠. 그 y equal e의 마이너스 x승이라는 그래프를 e의 t승만큼 y축 위로 평행 이동시킨 거예요. 그래. 그리고 여기에 접하는 직선의 기울기를 ft라고 했기 때문에 접점을 알아야 됩니다. 접점의 좌표가 뭔지 몰라요. S, x 좌표를 s라고 해보겠습니다. 그러면 ft라고 하면 접선의 기울기이기 때문에 나 요거 뭐예요? 오, s에서 미분계수이기 때문에 dx, dt를 구해서 t 자리에 s를 대입하면 됩니다. 아, 그런 거네. 그때 t가 a일 때의 접선의 기울기가 이와 같더라. 그렇다면 a에서 미분계수가 어떻게 되냐? 아, 저건 무슨 소린가 하면요. 선생님, 이 곡선은 t에 따라 달라집니다. 그리고 접점을 S라고 하면 그 점에서 접선의 기울기가 t에 관한 식으로 나타내기가 어렵습니다. t에 관한 식으로 나타내기 쉽다면 그냥 바로 그렇게 하면 돼요. 아, 그러면 접점 S도 있고 T도 들어있고 그리고 FT가 포함되어 있는 음함수 표현을 찾아내서 계산해주면 되겠네요. 그래요. 자, 그래서 일단은 문제가 이렇게 분석이 되면 시간이 적게 걸립니다. 그러면 제가 어떻게 풀 것 같아요? 예, 이 함수 그래프를 하나 슬쩍 그릴 겁니다. 그리고 적당한 점을 하나 잡아서 <clears throat> 그 점에서 접선이 원점을 지나가도록 접선을 그릴 겁니다.
그러면 도대체 미분계수를 어떻게 구하고 그리고 S와 T 사이의 관계 FT, 즉 T와 그리고 S와 미분계수인 FT 사이의 관계가 어떻게 되는지 식을 나타내려고 애를 쓸 거예요. 자, 그래서 제일 먼저 이와 같이 그림을 그렸어요. 예, 이렇게 지수함수 그래프를 그렸습니다. 지수함수 그래프 그렸어요. 이거 어떻게 그리죠? Y equal e의 마이너스 x승 그래프를 y축으로 e의 t승만큼 평행 이동했습니다. T에 따라서 달라지네. 예. 그리고 이 위에 점을 하나 잡아요. 접점의 x좌표를 s라고 해서 점을 하나 잡습니다. 그럼 y좌표는 s 대입해서 이렇게 나오겠죠. 그리고 접선을 그어요. 자, 이렇게 그어진 접선이 원점을 지나가도록 합니다. 원점에서 접선을 구해도 됩니다. 자, 이 점에서 접선의 방정식을 구하여 원점을 지나도록 하면요. 기울기가 이렇게 표현이 되고 그리고 T와 S의 관계가 이렇게 표현된다는 것을 연립해서 나타낼 수 있을 거예요. 그건 어떤 방식이라든지 여러분 자유입니다. 근데 저는 이와 같이요. 접선의 기울기가 바로 이 직각삼각형 이 각의 탄젠트 값입니다. 그렇게 했어요, 저는요. 그 다음 이 관계식을 이걸 찾아내. 그러면서 보세요. FT가 있고요. S가 있고요. T가 있고 S가 있고, 하나의 식이 아니라 두 개의 식으로 이렇게 연립방정식으로 T와 S와 FT에 관한 식이 만들어졌네요. 예, 이제 미분하면 됩니다. S가 T에 관한 식으로 보고 미분하면 돼요. 따라서 dt, ds, S를 T에 관한 식으로 보고 이것을 구하면 돼요. 그러면 미분법, 음함수 미분법이라고 볼 수 있네요. 그걸 연립해서 풀면 돼요. 그래 이렇게 되는 A가 여러 같이 되었을 때, FA가 이와 같이 되었을 때 S가 어떻게 되고 또는 적당히 T 값은 어떻게 되는지를 찾아내서 해결할 수 있습니다. 자, 방법을 제가 소개했죠. 그대로 제가 이것을 풀어주지 않는 데는 이유가 있어요. 흔히 수능에 다가오면은 학생들이 자꾸 실전 문제, 문제 풀고 답 맞추고 채점하고 문제 풀고 답 맞추고 채점하고, 그렇게 하면 기본 원리 개념을 다 망각합니다. 그래서 제가 권하는 1등급 만점의 비결은 지금 스크랩 강의로 올린 이 90문항만 수일 수이하고 뭐 선택하면 90문항이죠. 30문항 3세트니까. 수능 일주일 전에 차분하게 풀어보면 돼요. 그 전까지는 지금 제가 본 것처럼 문제를 해석하면 돼요. 어떻게 제가 해석했어요? 원점을 지나고 이 곡선에 접하는 직선의 기울기를 FT라고 한다. 그러면은 이 곡선은 t에 따라서 달라진다.
접점 또한 임의로 표시할 수 있고 원점의 접선 FT. 그래서 접점과 접선 기울기, 원점을 지나는 접선의 기울기, 그리고 이 식 사이의 관계를 적당하게 식으로 만들어서 또 그림까지 그려서 등식을 몇 가지 세우면 돼요. 그런 다음에 각각 여러 가지 함수 그리고 여러 가지 미분법에 따라 미분하면 해당되는 값을 찾아내서 이렇게 계산해 주면 됩니다. 어떠합니까? 올해도 강력하게 4점짜리, 이거 3점인데 사실은 4점 줘도 됩니다. 지난해는 올해 9평이나 올해 수능보다 좀 어려웠어요. 저는 이 정도라면 살짝 식만 조금 복잡하게 주고 똑같은 식으로 식만 바꿔서 4점짜리 문제로까지도 예상해 보겠습니다. 자, 음함수 표현입니다.